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역시도 매도자한테 좀 급한 사정이 있어서 긴급으로 나온 급매물입니다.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유치가 굉장히 중요하죠. 유치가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그야말로 유치도 좋습니다. 유치도 좋고, 강남, 여기는 강동구죠. 강동구. 송파구 바로 옆에 강동구. 에, 저기가 강동세무서입니다. 저 노란색, 노란색 빌딩이 강동세무서이고, 왼쪽으로 길동 지하철역 오 호선이죠. 길동역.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강동역 지하철 오 호선이죠. 바로 여기 저희 일 층에 있는 상가 가게가 있습니다. 일 층 가게가 있는데 현재 카페하고 그 다음에 세탁소 같이 운영하는 무려 삼십 평형입니다. 지금 원래 이 정도 평형이면요, 최저가가 구억 이렇게 분양가가 형성됐었어요. 이분도 역시 칠억 오천에 분양을 받았죠. 긴급 매물로. 한 삼 년 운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업체 자금 문제라서 긴급 매물로 나왔습니다. 대폭 할인해서 뭐 거의 경매가 이하 정도 나왔습니다. 너무 급해서. 자, 여기가 길동 사거리. 저 노란색 건물이 강동세무서입니다. 강동세무서. 강동구 강동세무서. 자, 길동 사거리가 강동구로 들어가죠. 서울시 강동구로 들어가죠. 서울시 강동구, 뭐 송파구, 강남구, 서초구 이렇죠. 강남 사구, 강동구입니다. 강동구. 에, 서울시 강동구 에, 둔촌동으로 들어갑니다. 둔촌동으로. 저 지도를 아까 보겠습니다. 지도를. 지도 살짝 보겠습니다. 여기 아, 바로 저희 건물이 저 하얀색 건물인데요. 저 하얀색 건물의 일 층에 있는 카페하고 세탁소를 운영하는 일 층 상가 건물입니다. 이쪽으로 번화가 상권이에요. 뭐 안쪽으로 회사, 오피스텔, 상가, 카페 에, 모여있는 골목길입니다. 골목은 아니죠. 이 차선이니까. 이 차선입니다. 십이 미터 도로입니다. 십이 미터로. 골목은 아닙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강동세무서, 어, 강동세무서, 저 노란색 건물이 강동세무서입니다. 강동세무서 바로 건너편에 에, 저희, 에, 저희 건물입니다. 자, 청색으로 표시해놨습니다. 여기입니다. 옆에 서울 양병원 있고, 서울 양병원 있고, 에, 뭐 이렇게 주변이 그야말로 뭐 비싼 지역이죠. 한마디로 비싼 지역입니다. 강동구 세무서에서 건너편으로 좀 걸어오면은, 에, 원래 버스길이었죠. 여기가 버스길, 번화가 길이죠. 자, 여기가 이제 골프장 있고, 저 안쪽으로 에, 십사 층짜리 빌딩인데, 에, 저희가 일 층 원래 골프샵을 하려고 했답니다. 근데 지금은 카페하고, 에, 저기 뭡니까, 그 빨래방을 하고 있어요. 빨래방. 강동 길동 사거리. 그래서 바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사 년 전에, 원래 사 년 전에 구억 이렇게 나왔던 매물이고요. 이분이 칠억 오천에 할인해서 좀 샀는데 지금 나온 금액이, 나온 금액이 현재 대출이 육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급해서, 너무 급해서 지금 육억 삼천에 나왔습니다. 육억 삼천에. 육억 삼천에 나왔습니다. 이쪽에 골프장 들어왔네요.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가 원래 버스길이었죠. 이 차선이죠, 원래. 이 차선. 넓은 도로입니다. 십이 미터 도로, 넓은 도로입니다. 네, 쭉 상가 카페가 있는, 에, 골목입니다. 도로입니다. 뭐 카페가 여섯 개가 있어요. 안쪽으로. 식당, 카페, 그 다음에 회사 이렇게 쭉 모여 있습니다. 이, 이 도로변으로. 자, 유동인구 많은 곳이죠. 계속해서 사람이, 에, 왔다 갔다 합니다. 어, 사람 유동인구 많은 곳입니다. 미용실, 옷가게, 중소기업이 쭉, 에, 이 골목에 널려 있습니다. 이 도로에 널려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쭉 좌측으로 우체국 있고요. 우체국 있고, 우체국 있습니다. 여기 동명으로는 둔촌동으로 들어가더라고요. 둔촌동으로. 어, 둔촌동. 둔촌동역도 있어요. 미용실 있고. 저희 건물이 저 편의점 앞이죠, 제가. 자, 이 건물이죠. 이 건물. 저 이 건물 일 층에 있는 카페, 세탁조, 세탁소. 삼십 평형이에요. 전용이 이십 점 삼 평이에요. 자, 저 하얀 건물입니다. 하얀 건물. 하얀색 카페, 카페입니다. 하얀색 카페. 이 카페입니다. 프랜차이즈입니다. 옆으로 세탁소가 간판이 같이 보이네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카페 이름은 좀 잘 모르겠어요. 근데 프랜차이즈라고 합니다. 여기입니다. 삼십 평형. 옆에 세탁소 간판도 보이네요. 이게요, 일 층하고 일 층으로 연결된 지하 이렇게 연결돼서 일 층으로 같이 쓰고 있더라고요. 일 층에서 지하까지 같이 연결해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어, 삼십 평형입니다.
이쪽 뒤로 계속해서 카페 골목입니다. 뒤쪽으로 계속해서. 자, 이게 이쪽으로 하면 또 버스길 또 나오죠. 버스길 또 나옵니다. 대로변이 또 나와요. 제가 좀 이따 가보겠습니다. 대로변이 또 나옵니다. 자, 계속해서 이쪽이 에, 뭐 중소 회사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이에요. 자, 쭉 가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뭐 카페가 한두 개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가. 쭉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뭐 코스닥에 알만한 기업들도 이쪽에 있어요. 에, 저기 큰 건물이 에, 꽤 유명한 에, 건물이죠. 저 코스닥 기업이죠. 저기 여기도 카페가 있고 그랬네요. 여기 건너편도 카페입니다. 건너편도 카페. 건너편도 카페입니다. 이쪽으로 계속해서 이제 회사들이 있습니다. 회사들이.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자, 이쪽으로 쭉 회사가 있고요. 예, 좀 더 가면 이제 사 차선 대로변이 나와요. 사 차선 대로변이. 예, 이렇게 카페, 뭐 음식점이 많은 골목입니다. 저희가 이제 거의 초입이죠. 초입. 예, 초입이죠. 두루치기 드려 있습니다. 자, 이 건물 십사 층 건물에 저희가 일 층, 그 다음에 일 층하고 같이 딸린 지하까지 같이 다 쓰고 있어요. 들어가 보시면 압니다. 아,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알아요. 자, 여기입니다. 여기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 이게 빨래방 간판 지하에 있지만, 에, 빨래방 있고요. 그 다음에 카페입니다. 카페. 총 합쳐서 삼십 평형, 전용 이십 점 삼 평. 에, 자, 총 매매가가 원래 구억, 그 다음에 칠억 오천까지 이분이 받으셨는데 지금은 육억 삼천에 나왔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 층 카페입니다. 일 층 카페.
뭐?
일 층 카페.
아니, 나는 뭐 이렇게 라떼 같은 거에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안쪽 지하홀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지하홀. 지하, 지하홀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월세가 지금 보증금 에, 오천인가요? 잠깐만 월세 내역을 보겠습니다. 월세가 잠깐만요. 현재 임대가 들어와서 지금 장사하시는 분이 임대로 있는데 얼마냐면요. 에, 삼천에 이백팔십만 원이네요. 보증금 삼천에 이백팔십만 원. 부가세 별도입니다. 그래서 육억 오천에 매수할 경우에 에, 수익률이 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오 점 육 퍼센트. 오 점 육 퍼센트. 자, 내부, 어, 홀입니다. 내부 홀. 내부 홀입니다. 굉장히 넓네요. 에, 굉장히 넓습니다. 이 동네에서 가장 넓은 면적이라고 합니다. 에, 넓은 면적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고도 높습니다. 어, 천정도 굉장히 높이 있습니다. 저 안쪽으로 세탁실을 꾸며놨어요. 세탁소 영업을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세탁소하고 분리가 됐어요. 예, 이분이 다 하시는 거예요. 이분이. 예, 안에 이쪽이 세탁소가 없어요. 그래서 예, 이렇게 세탁소 편의점을 하고 있습니다. 안에 대, 대형 세탁소 편의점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빨래방하고, 이게, 이게 빨래방이죠, 이게. 예, 빨래방하고 카페를 동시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한 달에 한 천만 원 이상 순이익을 올린다고 하십니다. 자, 세탁실입니다. 세탁실. 빨래방. 이쪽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 이쪽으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이 건물 지하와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에, 저쪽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옵니다. 손님들이. 자, 가보겠습니다. 중간 문을 통해서 에, 여기 화장실이네요. 화장실. 화장실 보겠습니다. 화장실. 화장실 열어보겠습니다. 화장실 열어보면은 에, 바로 어, 남녀 화장실 있고, 자, 일 층으로 가는 계단이 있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그래서 이 건물이 십사 층 건물인데 십사 층에서 지하까지 내려와서 커피를 먹거나 에, 세탁을 하거나 이렇게 하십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눌러보겠습니다. 자, 눌러보겠습니다.
좀 기다립시다. 네, 열리네요. 열려요. 바로 지상으로 올라가죠. 바로 지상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 저희 다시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카페 홀, 카페 홀, 카페 홀입니다. 카페 홀이고, 이쪽은 에, 세탁소, 빨래방 홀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개를. 임대는 삼천에 이백팔십만 원, 에, 부가세 별도니까 삼천에 이백구십팔만 원, 약 삼백만 원 받죠. 이 년 계약이 돼 있어요. 어, 이번에 계속 했던 거예요. 뭐 또 자동 연장했습니다. 자, 나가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예. 아, 내가 이게 뭐야? 그러고서 뭐, 이게 뭐죠, 이게? 예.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앉아서. 자, 앉아서 보겠습니다. 자, 건물의 특성이 일 층하고 이렇게 지하하고 마치 일 층처럼 연결이 되어 있어요. 계단으로. 그냥 일 층 같아요. 어, 그냥 뭐 지하라는 느낌 전혀 안 듭니다. 아, 일 층 같아요. 어, 뭐 디자인이 에, 너무 아름답게 돼 있어서 에, 전혀 뭐 어색함이 없습니다. 그냥 자연스러운 일 층입니다. 자연스러운 일 층이에요. 제가 아까 위치 보여드렸죠. 다시 한번. 제가 강동 세무서 아까 찍어드렸고요. 강동 세무서 거기서 건너온 겁니다. 저희 건물이고, 옆에 길동역, 이게 제일 가까워요. 길동역. 여기가 길동 사거리입니다. 여기가 길동 사거리. 에, 왼쪽으로 강동역이 있어요. 다 걸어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 또 옆쪽으로 둔촌동역이 있어요. 둔촌동역. 강동구죠, 다. 예, 강동구입니다. 오 호선이죠, 이게. 오 호선. 구 호선이 옆에 있더라고요. 구 호선이, 에, 구 호선 보훈, 보훈청, 예, 보훈청. 어, 구 호선 옆에 있습니다. 구 호선. 여기입니다. 자, 서울시 강동구죠. 이분이 원래 이제 구억짜리를 좀 할인해서 칠억 육천인가 오천인가 샀는데, 대출을 사실은 많이 받고 샀어요. 육억, 육억 대출 나온다고 합니다. 육억. 육억 대출 많이 받고 샀어요. 많이 받고. 대출 많이 받고 샀어요. 대출 많이 받고 샀습니다.
사실 경매까지 갔다가 긴급매물로 나온 거예요. 에, 지금 월세가 에, 삼천이백팔십, 부가세 별도니까 삼천이백구십. 자, 육억 삼천에 살 경우에 수익률이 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오 점 육 퍼센트. 수익률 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전용이 이십 점 삼 평, 대지가 칠 점 오 평, 에, 분양이 삼십 평형, 삼십 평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거 읽어보겠습니다. 준비한 거. 에, 자, 급처분 서울 소액 급매물이고요. 서울 소액 급매물이고, 에, 수익률이 이제 육억, 육억 삼천에 살 경우에 보증금 삼천에 부가세 포함하면 거의 삼백만 원을 받아요. 이백구십팔만 원. 그래서 수익률이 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오 점 육 퍼센트. 에, 서울 그 할인 매매. 서울시 강동구 지하철 길동역에서 한 도보로 한 칠 분 정도? 어, 길동역 칠 분 정도. 길동역 도보 육 분 정도 걸리네요. 육 분 정도. 에, 일 층 상가, 그 다음에 반지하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삼십 평형. 카페, 빨래방을 동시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에, 동시에 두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보증금이 삼천이백팔십만 원, 삼천이백팔십만 원. 부가세 별도니까 부가세 포함해서 이백구십팔만 원 받죠. 예, 원래 구억 분양했던 물건이에요. 근데 이분이 사실 대물로, 대물로 칠억, 에, 이전비까지 해서 칠억 육천에 가지고 왔어요. 칠억 육천에 가지고 왔습니다. 에, 긴급 할인 금액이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육억 삼천만 원. 에, 주변이 카페 맛집거리고요. 주변이 카페 맛집거리고, 에, 유동인구 많아요. 뭐 진짜 여기 사람 많이, 많이 걸어다닙니다. 유동인구 많은 곳입니다. 에, 번화가 상권입니다. 특히 카페가 많아요. 카페가 한 여섯 곳이가 돼요. 에, 회사 사무실이 주도에 주로 많아요. 여기. 회사 사무실이 주로 특히 많아요. 제가 한 바퀴 돌았습니다. 아, 식당 카페가 많은 골목입니다. 강동 세무서 건너편, 에, 관공서 회사 많은 곳입니다. 면적이 삼십 평형, 삼십 평형, 에, 전용 이십 점 삼 평, 대지 칠 점 오 평, 에, 급하게 육억 삼천에 팝니다. 에, 대출이 현재 육억 있어요. 이거요, 대출 육억 순금을 쓴 게 안 돼요. 그냥 우리가 매매가가 육억 삼천 대출을 한 사억 정도 나올 거예요. 사, 한 삼억 팔천 나올 거예요. 에, 육십 퍼센트 나올 거예요. 육십 퍼센트. 육억 삼천 육십 퍼센트면 삼억 팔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는 현찰로 사야 됩니다.
에, 삼억 팔천 대출 받은 다음에 나머지 육억 삼천에 삼억 팔천 빼면은 이분이 육억이 대출이 있더라도 그 승계 안 되니까 이분은 이제 우리가 돈 받으면은 에, 은행에다 갚을 거예요. 아니면 저희가 은행에 가, 저희가 이렇게 돈이 에, 대출이 많은 경우에는 저희가 은행에 에, 직접 에, 갚습니다. 주인한테 안 건네주고 어, 직접 갚습니다. 법무사를 통해서 에, 은행에 입금을 시킵니다. 은행에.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당연히 저희가 은행에 입금을 시킵니다. 저희가 이런 일을 뭐 하도 많이 해서요. 어, 이런 것은 저희 믿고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급매물과 반값 매매도 공인중개사이고, 에, 법무팀이 있고, 에, 이런 일을 하도 오래 해서 이런 것은 뭐 그냥 일반적인 일이죠. 저한테 일반적인 일. 경매점 매물을 주로 하기 때문에 이런 건 저희한테 일반적인 일입니다. 자, 그러면 나가 보겠습니다. 나가 보겠습니다. 나가 보겠습니다. 서울시 강동구 길동 사거리, 네, 길동 사거리, 길동 세무서 건너편입니다. 길동 세무서. 자, 제가 아까 길동 세무서 사거리에서 이렇게 건너 걸어왔고요. 저기서부터 걸어왔죠. 저기서부터. 그래서 걸어왔습니다. 저희 건물입니다. 저희가, 저희가 일 층하고, 에, 지하까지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거의 일 층 분위기 납니다. 자, 이쪽으로 사 차선이 나와요. 이쪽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으로 사 차선이 나옵니다. 자, 조금만 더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최근 들어서 사실 저희 급매물과 반값 매매가 유명해서 뭐 그야말로 경매점 매물이 많이 들어옵니다. 저희 물론 스태프들도 열네 분이나 계시고, 뭐 저희가 엔피엘 부실채권 주로 하는 회사인데, 특히 요즘에 좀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에, 특히 자금 사정 때문에 뭐 경매가 벌써 한 심지어 오십 퍼센트 이하 와서, 근데 저희가 유치를 봐요. 에, 상권하고 유치 안 보고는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주택 한가운데 에, 이런 건 할 수 없어요, 저희가. 에, 이건 역시도 상권이 에, 남다르게 좋습니다. 아, 상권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선택한 겁니다. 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싸다고 좋은 게 아니고 바로 전월세, 임대, 수익률 좋아야 됩니다. 주로 카페 골목, 여기가 카페 골목입니다.
에, 저희가 이런 일을 벌써 십오 년 이상 해보다 보니까 에, 아마 전국에 긴급매물에 저희한테 다 오는 것 같습니다. 저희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에, 회원이 팔십육만 명이죠. 하루에 한 삼천 건 정도 급매물이 저희한테 오는 것 같아요. 어, 매물이 올라옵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요, 저희가 전화 받고 물건을 접수하는 게 아니고요, 그분들은 직접 저희 홈페이지에 올려요. 에, 그냥 자기들이 올립니다. 그럼 저희가 거기서 보고 선정합니다. 한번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은, 에, 다양한 매물을 구경할 수 있을 겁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급매물과 반값매매 치면 나오고요. 아니면, 에, 저희 지금 유튜브 방송 밑에 아래쪽에 더보기 누르시면 홈페이지 주소 써놨습니다. 영어로 써놨습니다. 바로 터치하시면 들어갑니다. 바로 터치하시면 들어갑니다. 여기도 큰 기업이죠. 이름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름은 말하지 않고. 자, 쭉 이쪽이, 예, 원래 버스길이었죠. 이 차선. 원래 버스길이었어요. 자, 쭉 갑니다. 진짜 이동인구 많습니다. 사람 모이는 도로예요. 사람 모이는 도로. 그래서 뭐 이렇게 스테이크 가게도 있지 않나. 뭐 분식집도 있고 그런 곳입니다. 쭉 갑니다. 쭉쭉쭉. 명품 옷가게도 있습니다. 명품 옷가게 회사도 있습니다. 자, 자, 여기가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으로 들어가더라고요. 둔촌동. 어, 강동구 둔촌동. 둔촌동 들어가요. 둔촌동, 뭐 길동, 뭐 천호동 다 강동구죠. 어, 둔촌동, 길동, 천호동 다 강동구입니다. 강남 사구라고도 하잖아요. 어, 그래서 지금 이 길이 이쪽 버스길 쪽으로 바로 연결돼 있어요. 이야, 골프 옷인가요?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그러니까 강동 길동 사거리 세무서 건너편에 이쪽으로 우리 건물 옆길로 해서 계속 걸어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버스 정류장. 버스 정류장. 여기 버스 정류장 있잖아요. 컴포즈 앞에 버스 정류장. 버스 타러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컴포즈 쭉 있습니다.
저 좌측으로 하면 이제 강동세무서 나오죠. 강동세무서 쭉 나옵니다. 자, 충분히 제가 설명한 것 같고요. 에, 총 금액이 할인가로 육억 삼천에 나왔습니다. 월세가 삼천에 이백팔십만 원, 부가세 포함하면 이백구십팔만 원입니다. 에, 그래서 수익률이 오 점 육 퍼센트 정도 되고, 면적이 넓습니다. 삼십 평형, 에, 전용 이십 점 삼 평, 대지 지분도 뭐 여덟 평 정도 돼요. 어, 괜찮습니다. 에, 이렇게 넓은 가게가 이렇게 뭐 육억선에 나오질 않아요. 여기가. 에, 굉장히 싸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쭉 나갑니다. 강동구 길동 사거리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좀 관심 있으시면 내일 오시기 바랍니다. 내일 에, 저희가 저 그 카페 앞에 서 있을 거예요. 에, 저희 카페 저희 만나시고, 어, 내부 다시 한번 보시고, 에, 뭐 계약하신다면 저희가 <laughs> 계약합니다. 저희 계약해서 방송하는 거예요. 에, 계약하려고 방송합니다. 저희가 이런 물건을 찾기 위해서 저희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많은 고생을 합니다. 이거 특히 물건이 싸야 되고, 또 경매가 이하야 되고, 상권이 좋아야 되고, <laughs> 임대료도 좋아야 되고, 어, 찾기 어렵습니다. 동네 중개사들이 아는 물건들이 아니에요. 제가 첫째 부실채권으로 받기도 하고요, 어, 엔피엘로도 받기도 하고, 또 실제로 경매점 매물로 제 홈페이지에 접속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에, 직접 주인하고 또 상담해서 가격을 더 이렇게 이야기한 다음에 예, 방송을 합니다. 이마트도 있네요. 이마트. 급매물과 반값 매매 유명하죠. 저희가 바로 급매물과 반값 매매입니다. 에, 급매물과 반값 매매가 이십 년 전 그때 시작을 했지만 십 년 전부터 유명한 브랜드가 됐죠. 급매물과 반값 매매. 에, 저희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회원이 팔십육만 명이에요. 유명합니다. 급매물과 반값 매매. 에, 제가 바로 사이트 운영자입니다. <laughs> 제가 오래됐죠. 제가 운영 벌써 십오 년 이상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변이 되어 있네요. 아, 주변이. 자, 그러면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 거기 일 층 그 카페 앞에서 바로 저희 만나시고, 에, 마음에 드시면, 예, 구경하시고 계약하시면 됩니다. 지금 주소 찍어드리겠습니다. 문자 주십시오. 문자 주시면 바로 주소 찍어드리겠습니다. 주소 찍어드리고 내일 만나는 시간, 뭐 웬만하면 뭐 열 시 반 이렇게 시간을 찍어드리겠습니다. 시간은 또 변동사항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간하고 주소 바로 찍어드립니다. 지금, 지금 찍어드립니다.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수익률이 오 점 육 퍼센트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삼십 평형에 에, 뭐 월세가 삼천에 이백팔십만 원, 부가세 포함해서 이백구십팔만 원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할인해서 사는 거고, 할인해서. 자, 이도로변에 있죠. 이도로변에. 이도로변에 있습니다. 이도로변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도로변 저기 가다 보면 저 앞쪽에 오른쪽에 있어요. 이도로변. 여기가 이동 인구가 많은 곳이에요. 이동 인구가. 네, 사람이 많이 지나다닙니다. 네, 사람 어마어마하게 많이 지나다녀요. 자, 그럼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에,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에, 지금 주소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에, 문자 주십시오. 에, 문자 주시면 에, 주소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에, 항상 뭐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고맙게 생각하고요. 계속해서 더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문자 주십시오. 바로 주소 찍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